최고의 제품, 최고의 기회, SOD 제품 유통 프랜차이즈 대리점 사업, 항산화제 세계 넘버원 SOD 효소, 국내 최초 개발 건강과 탈모 해결 진짜를 만나보세요. Superoxide dismutase란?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슈퍼 항산화 효소, 에스오디는 영어로 superoxide dismutase의 약자이며 superoxide라는 활성산소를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항산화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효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모든 세포에서 발견될 만큼 널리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간, 폐, 신장 같은 주요 기관에서 높은 활성을 보이죠. 에스오디는 활성산소인 superoxide 이온을 분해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데 이 과정에서 무해한 산소와 과산화수소로 전환됩니다. 삼만 육천 가지의 질병 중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에스오디는 일 초 십만 번 활성산소를 사멸합니다. 최고의 제품 건강을 지키며 돈도 벌 수 있는 상장회사의 대리점 사업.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공부하고 노력하는 사람은 어디서나 성공합니다. 평생 어떤 조건도 없이 언제나 어디서나 편안하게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총판 승급 기회가 주어집니다. 대리점은 회사가 책정한 인센티브를 매달 받게 됩니다. 다단계 아닙니다. 진정한 유통 플랫폼 프랜차이즈 사업입니다. 무료 회원 가입 후 연락 주시면 정보 및 함께 성공을 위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칠 일사사삼으로 미가입자는 상담 불가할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